먼저 아주 짧은 시를 하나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크린에 이게 시입니다. 시. 왜 나온 거니? 안 불렀는데. 이게 시인데 여기서 퀴즈가 나갑니다. 이 시의 제목은 뭘까요? 일부에 오신 분들은 <laughs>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 나온 거니? 안 불렀는데. 이 시의 제목은 배입니다. 배. 바다에 떠다니는 배 말고 여러분 몸에 있는 이 배 있잖아요. 여러분이 애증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그 배 있지 않습니까? 예. 부르지도 않았는데 자꾸 나와요. 저도 가끔 이제 제 배를 보면 제가 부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사실 뭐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오는 것도 문제지만 불렀는데 안 나오는 것도 문제다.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부르시면요, 나와야 돼요. 그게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고 사는 이 모든 패턴이요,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우리가 이곳에, 여러분 스스로 이곳에 온 것처럼 생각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예배 자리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이곳에 여러분이 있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사는 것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때 여러분이 믿음으로 반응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여러분에게 일어난 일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이 복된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가장 놀라운 은혜 중에 하나다라는 것이고, 어쩌면 은혜 중에 은혜인 은혜, 이 은혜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벌써 은혜의 능력 10번째 시간입니다. 언제 끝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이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 과정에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은혜다. 그래서 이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은혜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 말씀은 모세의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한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1절, 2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그날도 모세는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에 정말 신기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 그 불이 타지 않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나무에 불이 붙어 있으면 그 불이 타지 않겠습니까? 그 나무가 타서 재가 되든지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나무는, 이 떨기나무는 불이 붙어 있는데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 떨기나무의 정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 떨기나무에 불을 붙여놓으신 거예요. 그 불이 붙어있는 떨기나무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모세를 부르시기 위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자기가 하려고 하시는 일에 모세를 쓰시려고, 모세를 그 일에 참여시키려고 부르시기 위해서 이 떨기나무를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이 떨기나무 앞에 서 있는 이 모세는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여러분, 이미 나이가 80입니다. 게다가 자기 양도 아니에요. 장인 어른의 양떼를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충 이 정도 되면 모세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충분히 짐작이 되시죠? 모세가 처음에는 아주 잘 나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애굽이라는 그 거대한 제국에서 왕자로 살았어요. 화려한 왕궁에서 살았던 시절이 있습니다. 화려한 왕궁에서 정말 훌륭한 교육을 받고 어쩌면 그 대국의 지도자가 될 수도 있었을 그런 코스를 밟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모세. 그럼에도 이 모세는 자기 동족에 대한 뜻이 있었어요. 그래서 히브리 동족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나서다가 살인을 저지르게 되고 그것 때문에 도망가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그래서 오늘 이 광야로 도망가서 오늘 모세가 살고 있는 그 삶의 모습이 바로 장인의 양떼를 돌보고 있는 목자로 살아가고 있다. 그런 모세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불이 붙어 있지만 타지 않는 이 떨기나무를 보여주신 거예요. 지금까지 모세는 그 떨기나무 앞에 있는 이 모세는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하게 살아요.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던 세월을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날도 그렇게 양을 치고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떨기나무, 그 떨기나무의 의미가 과연 뭘까? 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떨기나무를 보여주셨을까? 왜 타지 않는 그 떨기나무를 통해서 모세를 부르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모세에게 보여주신 이 떨기나무는 한마디로 말하면 애굽에서 고통받고 신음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떨기나무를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느냐? 그 애굽에서 고통 가운데 있는 노예처럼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상케 하는 것이 바로 이 떨기나무. 여러분, 떨기나무는 사막이나 광야에서 굉장히 흔합니다. 가시덤불처럼 그냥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는 그냥 볼품없는 그런 나무예요. 뭐 효용 가치가 별로 없습니다. 도대체 이 나무를 어디에 썼을까? 우리가 기껏 이 나무를 쓸 수 있다면 그것은 불을 떼는 데나 쓸 수 있는 그런 나무예요. 광야는 밤에 춥기 때문에 길 가다가 때로는 불을 피우기 위해서 쓸 수 있을 그 정도에 불과한 나무가 이 떨기나무.
마치 이스라엘은 이 애굽에서 그와 같이 볼품없이 아무런 효용 가치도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래서 이 광야에 놓여있는 이 떨기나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신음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연히 타서 재가 돼야 되는데, 당연히 떨기나무에 불이 붙으면 그것이 타서 사라져야 되는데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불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마치 떨기나무처럼 아무런 효용 가치도 없고 아무런 쓸모없이 그렇게 불꽃 가운데 사라질 수밖에 없는, 소멸될 수밖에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불 가운데 임하신 그 주님이 그곳에 계신다면 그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다시 말하면 이 떨기나무를 통하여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갖고 계신 뜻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를 떨기나무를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비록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에 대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려는 그 뜻을 이 떨기나무를 통해서 누구에게 보여주시느냐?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 보여주십니까? 이 떨기나무야말로 그 하나님의 뜻과 모세를 연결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려고 하시는 일, 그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압제 속에서 구원하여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었습니다. 그것이 불이 붙어 있으나 타지 않는 이 떨기나무를 통해서 보게 되는데, 그것을 굳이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너를 통해서 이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부르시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려고 하시는 일을 위해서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은혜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이 살다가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셔서 그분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이것이 은혜인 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쓰신다는 거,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를 동참시켜 주신다는 거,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그 일에 우리를 끼워주시는 거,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아십니까? 아무런 쓸모없이 살던 우리 인생 가운데, 아무런 목적 없이 그냥 되는 대로 살던 우리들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이 하려고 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쓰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떨기나무를 통해서 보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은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시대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려고 했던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고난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구원해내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불이 붙어있는 그러나 타지 않는 그 떨기나무를 보여주신다면 그 떨기나무의 의미는 도대체 뭐겠습니까? 오늘도 쉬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일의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도 쉬지 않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은 도대체 무엇이겠느냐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이 세상 가운데 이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신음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그 아름다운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그들을 건져내는 일, 구원해내는 일, 그것이 이 시대에 불이 붙어 있으나 타지 않는 그 떨기나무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하나님의 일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지금도 부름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 복음이, 우리를 살리신 이 복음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그 놀라운 복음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지금도 그분이 일하고 계신다면 그분은 오늘도 우리에게 그 떨기나무를 보여주시면서 그 일에 함께하라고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한다면요, 그 부르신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고 있다면요, 우리는 그 부르심의 목적을 따라 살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목적과 우리에게 주신 이 부르신 이 역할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요. 수많은 해야 될 일 속에서 하나님이 하려고 하시는 일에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대형마트에 갔습니다. 대형마트에 가면 꼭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시식 코너가 있어요. 그날도 대형마트에 가니까 시식 코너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시식 코너 두 개가 나란히 이렇게 있는 걸 봤습니다. 하나는 소시지 코너고 하나는 두부 코너였습니다. 마침 그때 이 사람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니까 소시지가 아니라 두부에서 시식 코너에서 시식을 하고 가야 되겠다, 그런 놀라운 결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부를 먹으려고 시식 코너 앞에 딱 섰어요. 근데 이 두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 아줌마가 두부를 정리한다고 정신이 없는 거예요. 두부 진열한다고 각을 재가면서 막 이렇게 막 눈길을 안 주는 겁니다. 지금 두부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옆에서 소시지를 담당하고 있는 이 아줌마가 지글지글지글 후라이팬에서 소시지를 막 구우면서 좀 드셔보라면서 막 옆에서 난리도 아닌 거예요. 그래도 참아야 된다. 참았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누구를 보고 있습니까? 두부를 <laughs> 담당하고 있는 이 아주머니를 보고 있는데 이 아주머니가 이제는 접시 정리한다고 또 계속 정리만 하고 있네. 그래서 계속 눈을 맞추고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두부는 전혀 이렇게 나올 생각도 하지 않고, 그래서 할 수 없이 두 손을 들고 옆에서 주는 그 소시지를 받아먹고 갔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이 두부를 담당한 이 두부 시식 코너의 아주머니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지금 이분이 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 두부를 먹여야 되는 거예요. 먹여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먹여가지고 많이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두부 정리한다고 정신이 없는 거예요. 두부를 막 그냥 정돈한다고 난리가 나요. 그분을 거기에 세워놓은 이유는 뭐냐면 수많은 고객들이, 특별히 저 같은, 아니 제가 아니죠. 그 어떤 사람처럼 배고프고 시식 코너가 가장 큰 목적인 그런 고객들에게 먹이는 게, 그거 먹이라고, 시식해보라고, 그래서 거기 세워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두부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 정리하고 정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두부를 먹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땅을 살면서 해야 될 일들이 많고 중요한 일들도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역할이 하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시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떨기나무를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너를 쓰고 싶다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면, 그런 부르시는 은혜를 주셨다면요, 우리는 결코 부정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역할이 하나 생기는데 그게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역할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요. 다른 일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될 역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하시려는 바로 그 놀라운 일들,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 그 놀라운 이유, 이 아름다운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 구원의 은혜 속에서 사람들을 구원해내는 이 일을 위해서 저희들을 부르셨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부르심의 목적을 따라 살아야 되고 그 부르시는 목적에 따라 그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다. 은가비 전도 축제를 시작합니다. 해마다 하죠.
그 응가비 전도 축제가 왜 우리에게 필요한지, 그것은 바로 우리가 부르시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겠다고 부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르시는 그 은혜에 그 떨기나무 앞에서 응답할 수 있는, 움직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 부르시는 은혜는요, 꼭 보내시는 은혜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이유는 보내시기 위해서예요. 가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다가 보내십니다. 오늘 출애굽기 3장 9절 10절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떨기나무를 보여주시면서 모세를 부르셨잖아요. 그런데 그 떨기나무에 있던 그 모세를 다시 보내셔요. 하나님은 이 모세가 이 신기한 떨기나무 앞에 그냥 마냥 앉아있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네가 이 떨기나무 불꽃을 보았다면, 이 불이 붙어있는 떨기나무를 보았다면 이제 네가 가야 할 곳이 있다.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기 위해서 네가 가야 할 곳이 있다. 그런데 여러분, 그곳이 별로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모세가 생각할 때는 그다지 가고 싶은 곳이 아니에요. 지금 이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보게 되면 이 모세가 계속 발을 뺍니다. 막 도망갈 구멍을 자꾸 찾아요. 그럴 만한 나름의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모세가 보냄받은 곳이 두 곳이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왕에게 보냄을 받습니다. 바로 왕에게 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왕의 소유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노예처럼 바로 왕 아래에서 그렇게 살고 있는 그런 존재들이니까 그들을 구원해내려면, 그들에게 자유를 주려면 그들을 속박하고 있는 이 바로 왕의 문제부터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 가야죠. 바로 왕에게 가야 해결이 되죠. 근데 여러분, 바로 왕에 가면 모세가 안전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목숨 걸고 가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집트에 여행 가보시면 얼마나 엄청난 건축물들이 많습니까? 그걸 바로 왕이 지었겠습니까? 수많은 수많은 노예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그 건축물을 짓지 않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노동력을 제공하는 아주 중요한 자원이었어요. 그런데 그 백성들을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 백성들 데리고 가겠다는 겁니다. 그걸 곱게 보내줄 왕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장 목이 달아나도 하등 이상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런 곳에 지금 보냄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왕에게만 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모세가 누구에게도 가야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가야 돼요. 저는 이것이 어쩌면 바로 왕에게 가는 것보다 더 꺼림칙한 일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모세가 어떻게 해서 이 광야에서 양치기가 되어 있습니까? 어떻게 해서 장인의 양을 치는 목자가 되어 있습니까? 애당초 여러분, 애굽의 왕자였을 때 그가 자기 동족을 위해서 나섰습니다. 그런데 나서다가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나서냐 이런 소리 들었어요. 오히려 살인자가 되고 도망자가 돼서 도망가야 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신다더라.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너희들을 인도하라고 나를 보내셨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모세의 그 몰골이 어떻습니까? 양친다고 목자로 그렇게 허름한 옷을 입고 나타나서 내가 너희들을 이끌겠다 그러면 여러분, 그들이 모세 말에 귀를 기울이겠습니까? 애굽의 왕자였을 때 힘이 있었을 때도 그랬는데 이제는 양이나 치는 그런 목자에 불과한 이 모세가 나타나서 내가 너를 이끌겠다, 하나님이 보내셨다. 누가 그 말을 곧이 듣겠습니까? 여러분, 모세는 지금 그 비웃음과 그 거절을 무릅쓰고 가야 되는 거예요. 어쩌면 얻어맞는 것보다 여러분 비웃음과 조롱이 거절받는 것이 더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돌멩이에 맞는 것보다 이게 침에 맞는 것이 더 아플 수가 있어요. 이 바로 왕을 만나는 것도 또 다른 문제라는 거죠. 가기 싫은 거예요. 이게. 내가 또 가야 됩니까? 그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보내셨을 때는 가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에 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바로 왕에게 갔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왕이, 그 천하의 바로 왕이 무릎을 꿇고 굴복하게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모세가 갔을 때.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갔을 때 비로소 그들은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되는 은혜의 여정을 시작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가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셨을 때 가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부르시는 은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를 끼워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은혜지만, 보내시는 은혜는요, 좀 독특한 면이 있어요. 우리를 부르시면 반드시 보내시는 현장이 있게 되는데, 은혜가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보냄을 받는 사람 안에서 나타나기보다는 보냄을 받는 사람이 가게 되는, 그래서 보냄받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게 보내시는 은혜의 특징입니다. 보내시는 은혜는 보냄받은 사람이 보냄받은 곳에 가면 보냄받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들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은혜, 그게 보내시는 은혜예요. 가지 않으면 도무지 경험할 수 없는 은혜.
여러분, 모세의 경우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내가 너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고 싶다, 내가 너를 통해 누군가를 구원하고 싶다, 내가 누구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 싶다, 그렇게 말씀하실 때에 마냥 그곳이 좋은 곳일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부담스러운 곳일 수 있어요. 가기 싫은 곳일 수 있습니다. 가면 나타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요, 가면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찰스 스윈돌 목사님이 처음 이제 목회를 하시고 사역할 때 기도를 했대요. 사모님하고 기도를 했는데 달라스하고 뉴 잉글랜드하고 캘리포니아 이 세 곳을 빼고 어디든지 보내주십시오 그랬답니다. 왜 그 세 곳을 싫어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그곳에서 살기가 싫었나 봅니다. 하여튼 요 세 곳 빼고는 다 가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목회를 다 하고 이제 목회가 거의 이제 마무리될 그 시점에 뒤를 돌아보니 자기가 목회한 곳이 그 세 곳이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가기 싫어했던 바로 그곳. 그 세 곳에서 목회를 다 했다는. 그때 사모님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때 알래스카로 보내지 말아 주십시오. 기도하지 않기를 얼마나 잘했냐고. 잘못했으면 거기 갈 뻔했다고. 알래스카만은 안 됩니다. 이러면 그래, 따뜻한 옷을 준비하거라, 외투를 준비하거라, 장갑을 준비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실 주님 참 이상하시죠. 이곳만은 안 됩니다 그러면 꼭 그곳만을 보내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이것만은 안 됩니다, 이 기도는 굉장히 위험한 기도입니다. 주님께 다른 건 모르겠는데 요것만은 안 됩니다 그러면 꼭 그것만 가지고 다. 저도 그런 경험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이게 사역을 시작할 때 전도사 때 총각이었는데 이제 교육 부서를 정하잖아요. 그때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유치부만 빼면 제가 다른 곳에도 어디든지 다 가겠습니다. 어디에 보내셨을까요? 유치부로 보내셨어요. 총각이 유치부 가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압니까? 예. 그 말도 잘 듣지 않는데. 언젠가 얘기했잖아요. 막 설교하는데 똥침 찌르는 녀석들. 예. 예. 그 처녀 교사들이 많은데 총각 교사 가가지고 한번 찔려보십시오. 얼마나 쪽팔리는지. 그럴 줄 알고 제가 기도했잖아요. 유치부만큼은 좀. 근데 그런 곳에 보내시는데 놀라운 것은요, 그렇게 가기 싫어도 하나님이 보내시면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나 저나 그렇게 가게 된 그곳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 보내시는 은혜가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때로는 가기 싫을 수도 있고 때로는 부담스럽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하여 가게 됐을 때 하나님이 그곳에서 일으키시는 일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 싶어 하셔서 내가 누군가를 내 자녀로 삼고 싶어서 너를 보내고 싶다 하실 때에 그곳이 때로 부담스러운 곳일 수 있고 그곳이 때로 가기 싫은 그런 곳일 수 있지만 여러분 가서 그 일에 참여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고요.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딘가로 보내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보내신 곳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곳일 때에 우리는 그곳에서 무엇을 하면서 살 것이겠습니까? 내가 있는 그 가정에서, 내가 있는 그 직장에서, 내가 속해 있는 그곳에서 나는 무엇을 하며 하나님이 하고 싶어 하시는 가장 좋아하는 그 일들을 우리가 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때로 우리는 어쩌다가 그곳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저를 여기에 두셨을까? 전혀 원하지 않고 전혀 우연치 않게 있게 된 그곳, 그곳에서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곳에 과연 어떤 떨기나무가 불이 붙어 타고 있는지. 아, 이곳에서 하나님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그게 뭘까? 그것을 깊이 우리가 묵상하면서 바라보면서, 그래서 그 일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그 보내시는 은혜, 우리가 그 보내시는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그런 떨기나무로 부르셨다면, 그런 부르시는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그 계획들을 함께 이루어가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함께 바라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은가비 전도축제 이제 시작합니다. 온 교회가 해마다 이런 축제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을 모읍니다. 아, 벌써 왔나? 또 왔네. 몇 주만 견뎌보자. <laughs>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교회에서 뭐 전도축제 하더라, 그럴 때 내가 움직이게 되는 동력이 뭐냐? 그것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이 은혜가 동력이 돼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은혜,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비로소 움직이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자고 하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이 일을 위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분명히 이 일을 위해 나를 보내실 것이다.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먼저 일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먼저 일하셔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먼저 일하신다는 말의 의미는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 은혜 가운데 함께 하셔야 됩니다. 부르시는 은혜, 보내시는 은혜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을 때에 그때 비로소 일어나게 되는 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이번에 우리가 오늘부터 시작하게 되는 이 은가비 전도 축제에 우리를 가장 움직이게 하는, 기쁨으로 이것을 감당하게 되는 이유가 되고 목적이 되고, 그래서 우리 온 교회가 함께 이렇게 이 복음을 위해서 함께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